여기와 이쪽 이 층, 삼 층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와 여기. 오케이.
그러면 저는 여기. 아하. 그리고 이쪽이에요. 오늘은 우리 팀 피해갈 줄 알았지? 다들 목 쉴 준비하시고. 오케이. 저희 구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어, 어떻게 반 이름들 정하셨나요? 그쪽 유치원들?
아, 저 고민 중이요.
아니요. 일단, 일단 섹션을 먼저 나누고 있습니다.
아, 저, 저희 뭐 이미 둘이죠. 예.
네, 축하드립니다.
아니, 저희는 이미 그 상의 들어가고 있었어가지고, 예, 반 이름. 아, 그쪽 원장님들 좀 그, 그쪽 유치원 반 이름 정해지면 알려주세요. 제가 들은 게 맞나요? 고양이? 고양이 맞아요? 우리 고양이 반으로 할까요? 그럼 뭐 소리 지를 때 마에 이러고 해야 되는 거예요? 오. 아, 소리 지르면 마에.
오케이, 확인.
네, 제가 아는 고양이어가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자, 그러면 뭐 저쪽 반 정했어요?
네, 정했습니다.
뭐예요?
정말 어, 기가 막힌 이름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우리 팀은 건반입니다.
와우.
정답!
와, 건반. 오케이, 이건 인정. 이건 인정.
우리 정답!
좋다.
오케이.
어, 이건 인정.
오케이.
했어요? 그냥 고양이 반으로 해요? 하지만 저기 건 반인걸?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아직 아껴놔. 부럽다. 아껴, 아껴놓고 지금 너네 반 이름 이제 연호할 거야. 너네 이름은
뭘까?
설마 삥꾸삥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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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후라이드 반. 오케이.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와, 역시
와.
언어 유희의 왕이에요. 황제.
어.
다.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우리 친구들 양념 반, 후라이드 반 먹을 준비됐나요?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우리 바꿔야 돼. 우리 안 돼. 우리 고양이 반 이대로 안 돼요. 우리 유치원생들 아이디어 좀 내보자. 아, 저기 뭐 소리 좀 지르고 있어봐. 우리 회의 좀 하고 있을게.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우리 고양이 반 제일 먼저 정했는데 그쪽이 세버렸잖아.
야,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아, 좋다.
어, 왜 이렇게 얘들아, 얘들아 잠깐 진정해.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승부욕이 왜 이렇게 과열돼 있니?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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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됐다.
얘들아 진정해.
제 이름에 이제 햇살이 들어가잖아요.
뭔가요?
그, 그 영원한 햇살이란 뜻이잖아요.
햇살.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좀 줄여가지고 정했습니다. 우리는 햇반!
와우.
이 정도면 할만하다. 네. 우리 햇반 잘, 잘할 수, 우리 햇반 친구들 잘할 수 있죠?
건반, 햇반, 양념반, 후라이드 반.
아, 나 또 우리 반 친구들 좀 기죽을까봐. 어, 다행이다, 다행이야.
얘들아,
네, 마지막이니까 가열 좀 시켜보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오자.
마음껏 싸워라. 나중에는 너네가 한 편이 될 것이다.
지금의 적군이 다 아군이야.
하.
자, 그러면 어디 뭐 뭐였죠?
오케이.
건반씨?
네, 그렇습니다.
아, 건, 건반분들 아시죠?
네. 우리 건반분들, 우리 건반, 어, 우리 건반 친구분들, 일단 먼저 저보다 어, 연세가 있으신 분들 죄송하고요. 잠깐 상황극이라서 양해 부탁드려요. 우리 건반 친구들, 어, 너무 아쉽잖아요. 포에버영이 이렇게 오늘이면 끝이 나요. 자, 저도 너무 아쉬운데요. 이 아쉬운 마음 크게 외치면 외칠수록 포에버영은 끝나지 않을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건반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어허. 오, 오늘 뭐 전반적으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안 끝날 것 같은데 포에버영.
오케이. 얘들아, 준비됐니? 우리 무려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야. 얘들아, 치킨 먹고 싶잖아. 오케이. 너네가 소리를 정말 크게 지르잖아? 그럼 우리 억대 연봉 도훈이가, 아, 억대, 억대 월급 도훈이가 언젠가 너네한테 치킨을 사줄 거야.
준비됐다!
오케이!
약속했다!
그러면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치킨 먹고 싶은 만큼 소리 질러!
오케이. 제가 여기 몇 명한테 사줘야 되는지 한번 세고 있었거든요.
예.
손으로 부족하네. 아, 좀 많은데 괜찮겠어?
윤도운! 윤도운!
이걸 그냥 들어버린다고?
윤도운! 자, 여기에 저희 사장님이 와 계십니다, 여러분! 제 뒤에 이름을 걸고!
와, 야, 진짜 정말로 이거 잘 지켜야 돼요.
잘한다. 오, 이 사람아.
오케이, 오케이.
이야, 치킨 진짜 먹고 싶나 보네. 아니.
이거를 우리 사장님한테 넘겨? 아, 대단했고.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햇반 친구들, 우리 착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햇반 친구들, 혹시 주간식당 보신 분 계신가요? 거기에서 최강록 셰프님께서 그렇게 또 표현을 하셨죠? 밥이 베이스라고.
우리는 근본입니다, 여러분. 근본의 저력 보여줄 거예요. 우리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 목소리로 증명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햇반 친구들 Make some noise!
This is good ball. 어, 어.
오케이.
아, This is 햇반 댄스.
너무 과열이 되어 있네요.
자, 아, 지금까지 이 세 팀은 우리 우리보다 높이도 높으셔. 이분이 하나로 모아줄 겁니다.
아, 맞습니다. 맞아, 맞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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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 파도 타기 시원하게 하고.
원필아 일로 와라.
갑니다.
뭐, 예.
네, 파도 타기.
파도 타기. 아, 일단 우리 파도 타기를 할 거예요.
가시죠, 가시죠.
알겠죠? 한번 이렇게 싹 돌다가 도운 씨가 이제 멘트를 시작하고 바로 소리 한번 질러주시면 다음 곡으로 바로 넘어갈 겁니다.
좋습니다.
일단 파도 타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부터 갈 거예요. 갑니다. 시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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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 go! Come on, come on.
가야지.
파도 너무 빨라.
얘들아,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어, 너무 빨라. 거의 뭐, 거의 뭐 지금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야지.
하와이야.
빨리 와야지.
좋다! 파워타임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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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나, 가자.
자, 여러분의 파도와 여러분의 에너지를 잘 모았습니다, 여러분.
가자! 예.
아, 오늘이 콘서트의 마지막 날은, 아, 콘서트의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후회 없이 놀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집에 갈 때 다리가 너무 멀쩡해서 가면 조금 내가 안 놀았나 싶지 않겠어요, 맞죠? 예, 여러분, 제가 소리 질러 하면 다 같이 후회 없이 스트레스 다 날리버, 날려버리면서 소리 지르는 거예요, 알겠죠? 마이데이 소리 질러!